자, 그러면은 보장 분석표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삼십 세 여성 일곱 건 삼십사만 원 정도 보험료를 현재 내고 계세요. 현재까지 납입보험료가 천팔백만 원 정도니까 꽤 적지 않은 보험료를 좀 납입하고 계셨던 겁니다. 자, 보장 내용은 치아보험이 오렌지 건강이라고 돼 있잖아요. 이천이십 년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청구를 할 기간은 상당히 지난 겁니다. 우리가 보통 보철이면은 이 년 정도 면책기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년 정도 지나고 치과 치료를 한번 받아보셨어야만 하는 거예요. 자, 보험료가 만만치가 않아요. 보장 자체를 크게 준비했기 때문인 거죠. 임플란트 뭐 이백만 원 이렇게 좀 예측이 되죠. 자, 요거는 리모델링이나 점검 대상이다. 자, 그 다음에 메리츠에다가 이십 년도에 하나, 메리츠에다가 이십일 년도에 추가 보험 하나, 메리츠에다가 이십사 년도에 추가 보험 하나. 자, 몰빵을 하셨어요. 보험료가 대략 얼마 정도 하냐면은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. 요 내용을 좀 자세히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미 리모델링이 거의 불가능한 상품들이에요. 자, 왜냐면 에버리치 상해보험은 이천십오 년이니까 십 년 됐죠. 그런데 요거는 사실은 보장 내용에서 생존 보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다만 지금은 가입할 수 없는 특약이 있기는 합니다. 그 부분 좀 이따가 좀 짧게 좀 찝어드리긴 할 텐데, 보장의 시너지가 나려면 최근에 인기가 많았던 재활치료비라든가 통합상해 특약이라든가 치아 파절이 들어간 골절이라든가 요런 것들을 좀 그 이렇게 이십오만 원의 메리츠에 몰빵하지 말고 보장을 좀 넣어줬으면 상당히 이거를 살리는 그런 설계도 가능했을 수 있어요. 참고로 요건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우체국에 실비가 있는데, 자, 요건 이제 단독으로 들어가셨겠죠. 이천십오 년이라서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건 만기까지 보장을 계속 유지하는 실비는 아니에요. 십오 년마다 재가입을 하는 실비입니다. 그래서 실비도 뭐 일 세대, 이 세대, 삼 세대, 사 세대 나누잖아요. 어, 보장 내용이 변경되지 않는 그런 실비는 아닐 거다라고 추측은 되지만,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이게 이천십 년도 계약인데 한 번 갱신이 돼서, 그러니까 오 년 주기 갱신인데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이해되시죠?